예, 최대훈 조은지, 탁구가 얼마나 좋은지 조은지님, 예, 같이 시합하세요. 김동영님, 서부 김동영, 경기북부 한순서, 원주드림 이은순 본부석으로 오세요. 김동영님, 서부 김동영님, 화장실에서 핸드폰 분실하신 분 계십니다. 서부 김동영님, 경기북부 정영식 팬클럽 한순성님, 이현희 한순서, 이영미 김동영 본부석으로 오세요. 이어서 C그룹 64강 진행합니다. 최복순, 최상식 본부석으로 오세요. 최복순, 최상식. 김동영님, 조희연, 김만철님, 조희연, 김만철.
황필호 이사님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황필호 이사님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C그룹 혼복 시작합니다. C그룹 혼복 64강입니다. C그룹은 64강 경기만 하고 32강부터 내일 경기합니다. 마블, 조경률, 김남선, 횡성탁구협회, 손정순, 이종화, 상지가족, 이근환, 김옥자, 서영탁구클럽, 장수영, 김보미, 영주 핑팡치우, 김민종, 김미수, 춘천탁구코리아, 김진선, 박상원, 우리탁구클럽, 김광석, 정아, 원주드림, 조동화, 박순단, 횡성탁구동호회 최영일, 조인성, 조인정, 정영식 팬클럽 손선희, 하석환, 와와클럽 김순봉, 최연조, 춘천올림픽탁구동호회 김상직, 우연순, 춘천 카나스탁구클럽 강성희, 박태원, 홍천연합 남궁혁, 김금주, 춘천코리아 변명춘, 유진호, 횡성탁구협회 남은식, 양점용.
홍천연합 이후돈 김명란, 춘천파라스 김중열 김현비, 춘천파라스 박경신 이영주, 현재 C그룹입니다. 영주 핑팡치유 김태두 송미수, 정영식 아이스크림 김명록 양혜선, 정영식 팬클럽 박숙전 안병철, 춘천올림픽 김우석 용인동.
마블 조경렬 김남선 진행서로 와주세요.
자, 전북 제주이사님 25탁 심판 한번 넣어주세요. 전북 제주이사님들 25탁 심판 한번 들어가 주세요. 자, 지금부터 그 춘천 양념 닭갈비 세트 9점, 2kg 6점, 1kg 3점 해가지고 9점 경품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블 조경렬 김남선 진행서로 와주세요.
자, 먼저 1kg 3점 저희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춘천 양념 닭갈비 1kg 3점. 자, 왕화호의 김철훈. 자, 경기의 손애리. 온리스포츠 오재현. 1kg 춘천 양념 닭갈비 1kg 3점 뽑았습니다.
선생님 잠깐만요. 그대로 지나갈게요.
자, 2kg 양념 닭갈비 2kg입니다. 경기의 전애라. 자, 홍천연합 한성은. 자, 포항치유 이동주. 자, 위드 핑퐁의 서봉순.
자, 와와클럽의 김동철, 더 일산 김경태 탁구의 김일곤 이상 6명 추첨하였습니다.
마블 조경률 씨, 마블 조경률 김남선 본석으로 오세요. 자, 호명합니다. 박숙정, 김병철, 서재영, 김현진, 이관영, 김병탁 본부석으로 오세요. 문탁동호회 김종훈, 박경순, 동해 왕하오클럽 김철원, 조승아, 마블 안준용, 이회천, 정영식 아이스크림 김황용, 홍경호, 정영식 팬클럽 포항지구 이동주, 이승모, 춘천올림픽 문종필, 최민영, 정영식 팬클럽 포항지구 김영관, 김태릉, 춘천 파낙스타코클럽 김세진, 정은희, 홍천연합 최성용, 이경미, 정영식 아이스크림 권순도, 김승희, 홍천연합 김준영, 서명수, 정영식 아이스크림 홍건호, 김혜선, 정영식 팬클럽 포항지구 이승희, 박진성, 춘천올림픽 탁구동호회 주승석, 김혜남, 춘천 코리아 탁구클럽 박정숙, 염동호, 더 일산 김경태 탁구클럽 오청일, 임영훈, 홍천연합 한성근, 신효림, 정영식 아이스크림 이종석, 박영근, 횡성 탁구동호회 추민호, 권정수, 춘천 파낙스탁구클럽 김태윤, 이용진, 동해 왕하오 탁구클럽 이은규, 홍금래, 마블 이광석, 이준수, 홍천연합 서용률, 최선자, 춘천 파낙스 신혁철, 허정순, 올림탁구클럽 변용수, 한관수, 춘천 파낙스 여영주, 이영호. 이걸로써 남자 혼합복식 15도 모두 그러셨습니다.
안 보여. 근데 고리가 챙겨야 되는데.
자, 춘천 양념 닭갈비 경품교환권, 강화클럽의 김동철, 포항지부 이동주, 위드 핑퐁의 서동수님, 경주의 손애리님, 우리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C그룹 64강은 저분들 같아요. 지금 두 분 시합 말고는 더 이상 시합 없습니다. C그룹은. 이관영, 김경자, 안준영, 이회철, 김영광, 김태르, 권순도, 김승희, 김준현, 서정수, 오청희, 이명원, 한성근, 추효리, 이종구, 박영근, 추민호, 권정수, 이광석, 이준수.
마블 안준영 이회천 안 오시면 기본 처리합니다. 마블 안준영 이회천, 마블 이광석 이준수, 마블팀 본부로 오세요. 마블 7 안준영 이회천, 마블 이광석 이준수. 마블팀 안 오셨어요? 마블 안준영 이회천, 이광석 이준수 전부 다 기본입니까? 마블팀 안 계세요? 마블팀, 마블 안준영 이회천, 이광석 이준수, 마블 안 계세요? 마블 관계자 아무도 안 계세요? 기본 처리됩니다. 마블 안준영 이회천, 이광석 이준수 아무도 안 계세요? 마블팀 5분 안에 안 오시면 기본 처리하겠습니다.
오라래.
45분까지 안 하면 기본 처리할게요. 네. 마블 안준영 이회청, 마블 이광석 이진수, 45분까지 안 오시면 기본 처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